저 같은 경우는 체력이 안 좋아요.
아, 제가 진짜 저질 체력이거든요. 그래서 한약도 먹고 비타민도 먹고 시작했는데도 제가 아직까지도 지금 고관절이 안 좋아요. 하도 앉아서 공부를 해서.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저는 어, 저혈압이라서 다리도 하도 부어서 엎드려서 공부했거든요.
디스크도 지금 나갔어요. 디스크.
그러니까 체력은 전 솔직히 뒤로 밀었어요. 시월 삼십일 뒤로. 그래서 지금도 고생 중이긴 한데 그냥 엉덩이 앉아있는 시간만큼 점수가 나오는 걸 너무 체험을 해서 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체력 관리를 하지 못했어요. 산책하면서도 계속 듣고 산책을 나가도 찝찝하거든요. 네, 그래서 체력은 솔직히 좀 많이 망가졌어요.
그러면은 그 수험 보면서 독후나 복습 같은 건 어떻게 하셨어요?
네, 복습이요.
네. 그러니까 강의만 들으셨는지 아니면은 강의만 듣고 맨 마지막에
이게 저는 네. 아, 저는 솔직히 복습을 뭐 자율 시간인가 자습 같은 걸 한 적은 없고 계속 반복되는 걸 강의를 듣다 보니까 그게 듣는 게 복습이었거든요. 그리고 혼자 앉아서 공부를 하면 문제가 안 풀리고 또 교수님이랑 같이 풀면 풀리고.
아, 네, 저 지금 불안한 게 있어가지고.
네, 네네. 네, 그 불안한 마음 제가 충분히 아는데, <laughs> 네네.
네. 그러니까 뭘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는 게 저는 거의 한 삼월 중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네. 아, 저랑 비슷하시네요.
네, 근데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기본 이론을 듣고 있긴 하는데 제가 이거 듣는 건지 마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문제를 풀면 안 풀리고 교수님들이랑 같이 이제 풀면 진행하면 그땐 들리고 근데 외계어갖고 그러니까 예, 한 눈 뜨면 막 오 분 지나가 있고
그때는 또 아시겠죠? 네. 맞아요. 그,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이정훈 교수님한테 울면서 이제 질문을 남겼었어요, 새벽에.
아,
도대체 못하겠다. 어떻게 해야 하냐. 근데 교수님들은 되게 정확하게 아세요. 교수님들이 다 아실 것 같, 뭐 다, 워낙 다 아시니까 저희 마음을 모르실 것 같지만 경험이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까라고 질문만 남겨도 거의 하루 만에 답변을 되게, 되게 친절하게 길게 해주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네네. 그래서, 네.
저희 답변 잘하기 유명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 네.
업, 업계 최고 답변이에요.
<laughs> 다들 웬만하면 인강생이신 것 같은데 인강생임에도 불구하고 꼭 이렇게 학원에서 가는, 학원에서 받는 그런 케어를 받는 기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 주신 걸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제가 그때 한 방법은 그냥 계속 듣는 거였어요. 너무 불안하고 눈물도 나는데 그래도 계속 듣고 기본 강의를 한 번 일 회독 가고 이 회독을 한 번 더 하시면 정말 거짓말처럼 한 여름, 한여름이 되면 문제가 혼자 풀리시긴 하고요. 지금은 저는 모의고사 안 봤어요. 오월, 유월은.
음.
왜냐하면 좌절할 게 뻔했거든요. 근데 칠월에 봐도 좌절을 해요. 팔월에 봐도 좌절을 하고. <laughs> 네. 정말 교수님들이 시험장에서 아마 너 인생의 최고 점수를 받을 거다. 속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막 이랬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그렇게 돼요. 최고 점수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같은 정, 증상이 비쌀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걸 견디느냐 못 견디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여기서도 아마 둘로 나뉘어질 거예요. 그걸 견디느냐 못 견디느냐. 그 한번 그거 그 각오부터 다지셔야 돼요.
근데 공부를 하면서 견뎌야 돼.
다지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면서 견디는 건 아니에요. 그죠?